네, 이번에는 이오 교합기를 이용한 서베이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 기공소, 거의 많은 기공소들이 기존의 이러한 서베이어 테이블을 이용해서 똑딱이 교합기 surveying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을 겁니다. 특히 이 지대치가 만약에 상악에 있는 경우라고 한다면 이 배가 부른 형태로 mounting 되어 있는 상태에서 테이블에 고정하는데 어려움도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이 나사선 방식은 시간도 많이 걸렸습니다. 뭐 하악에 있다고 하더라도 정말 힘들게 이렇게 나사를 조여서 고정하는 방식을 했었는데, 저희 이오 교합기 시스템을 이용을 하게 되면 이쓰리 서베이어 테이블이 있습니다. 이오 교합기에서 빼낸 모델을 이 서베이어 테이블에 바로 슬라이딩해서 이렇게 끼워주고 작업을 하면 너무 쉽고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처럼 저희 이오 교합기, 이원 어댑터, 이투 스캐너 테이블, 이쓰리 서베이어 테이블을 함께 사용한다면 기공소에서 작업하면서 일어나는 많은 번거로움들이 해소되고, 또한 치과에 모델을 보낼 때 교합기체로 보내야 되는 모델 그 경, 그런 치과들도 있는데, 그런 경우에 교합기가 오, 다시 돌아오지 않아서 분실하는 어려움과 또 모델을 정리하면서 교합기에서 모델을 떼어서 트리밍해서 보내게 되는 그런 시간적인, 트리밍하는 데 드는 시간적인 그런 손실 같은 거를 방지를 하고, 이 오 교합기는 스팀만 쳐서 치과에 보내게 되면 치과에 만약에 교합기를 한 개 정도만 보내서 보유하게 한다면 모델을 보냈을 때 치과 의사 선생님과 의사소통도 용이하게 되고, 또한 기공소에서 교합기를 분실하게 되는 그러한 어려움도 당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. 이상으로 이오 교합기 시리즈를 말씀을 드리면서 이오 교합기를 사용하여서 기공소에서 경제적으로나 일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